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또 먹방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김치볶음밥을 먹고 있어요.
김치볶음밥 먹방입니다.
자, 주인공이 여기로 와야죠.
안녕하세요. 오늘 주인공입니다. 아까 전에 라면 먹방을 했는데요. 이번엔 김치볶음밥 먹방입니다.
저희 요즘에 너무 먹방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먹방을 지금 3번 찍었죠? 한 개 지금 갈비, 어저께 두 번째 오늘 라면, 그리고 세 번째 지금 김치볶음밥 먹방.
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아, 머리카락 있어요, 여기. 네, 왼쪽으로 더 가. 왼쪽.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조금 더, 계속. 밑에. 밑에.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너무 맛있어요. 보세요. 아니, 먹지 말고요.
자, 먹어보세요.
봐봐요. 이게 진짜 돼지예요.
돼지 아닙니다.
돼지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면서 보여주고 있는데 왜 이리 먹으려고 그래. 지금도 나보다 더 빨리 먹고 있네.
형아, 그냥 씹고 있잖아. 나 다시 먹어.
너는 그냥 삼키잖아.
씹고 있잖아.
아이고. 씹는 척을 하는 거잖아.
어떻게 씹는 척이야. 응? 아까 전에 방송 찍으면서 그 라면 먹었죠. 라면 먹으면서 존나 쩝쩝대는 걸 안 해가지고 후회돼가지고 지금이라도 쩝쩝대려고 해요. 존나 맛있게 먹게요. 예. 부러워가지고 지금 당장 김치볶음밥을 끓이게 해가지고 조회수랑 구독 이렇게 올리는 거죠.
님 좀 천천히 먹으세요.
저 지금 쩝쩝대면서 먹고 있어서 좀 엄청 천천히 먹고 있거든요. 아이씨. 자, 3일형도 쩝쩝대면서 먹으세요. 후회합니다.
제가 제일 먼저 쩝쩝대면서 먹고 있었어요.
자, 여기 먹어보세요. 자, 밥도둑이죠?
자, 먹어보실 분. 아,
자, 먹어보실 분은 개뿔.
님 뭐예요?
뭐요?
제가 가져갔던 거를 왜 가져와요?
뭐란 거예요? 자, 여기 먹어보실 분 없죠? 자, 잘 먹겠습니다. 아.
응?
내 겁니다, 내 겁니다. 그만 가져가세요.
내 겁니다. 내 거예요. 내 거예요. 내 거예요. 네네네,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됐어요. 꺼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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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도 뒤져요.
안 좋아합니다. 그래! 님이야 가져가지 말라. 님이야! 아, 씨발. 안 처먹어, 안 처먹어, 씨발. 더러워다 먹는다.
이님 지금 일주일 동안 샤워 안 했어요. 아,
자, 이 형아가 저 일주일 동안 샤워 안 했다는데요. 자, 저 바로 어저께 샤워했습니다. 자, 폰까지 말아야 돼.
오늘 샤워했어요? 안 했잖아요.
어저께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해야죠. 오늘 놀았으면서.
어쩌라고요?
더러운 새끼네요.
저번 주도 했고, 저저저번 주도 했고, 저저저저저번 주도 했습니다.
목욕을 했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와, 이상하네요. 이상한 영화입니다. 진짜 이상하네.
저처럼 맨날 해야죠.
자자자자분지대 그리고
저처럼 맨날 해야죠. 놀아요, 안 놀아요?
뭐요?
놀아요, 안 놀아요?
뭐 놀아요?
맨날 놀아요, 안 놀아요?
맨날은 안 놉니다.
진짜로요. 학교에서 뛰어요, 안 뛰어요?
뜁니다.
땀 나죠?
납니다.
집에 와서 샤워해요, 안 해요? 안 하죠. 딱 봐도 뻔해요, 안 하는 건.
땀은 조금 있으면 사라집니다. 그리고 저 조금
냄새는 계속 풍겨있잖아요. 진짜 더러운 새끼예요. <laughs>
진짜 사면 오늘 존나 더럽습니다. 자꾸 여기 침대 있죠? 여기 <laughs> 바로 뒤에 침대 있던데 자꾸 방구 껴가지고 <laughs> 창문 열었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방구를 낄 수 있어요.
<laughs> 뭐라는 거예요?
이님 있잖아요.
오.
이님이 어제 자면서 바지에다가 똥 쌌어요.
<laughs> 뭐?
여러분 바이바이.
<laughs>